네, 안녕하세요. 원룸입니다. 자, 오늘도 네, 화장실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. 그 아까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이렇게 천장에서 물이 이렇게 떨어져요. 그러면 어, 보통은 이 위에 있는 집에서 뭐 누수가 생겼다든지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. 오늘도 그런 케이스고요. 자, 일단은 현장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화장실 여기가 이제 아까 물 새던 집 바로 위에 있는 집 화장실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물 빠지는 이 유가라고 하죠. 네, 일단 물 빠지는 구멍이 있는 쪽에 지금 시멘트 있는 데가 여기가 지금 얘가 내려앉는 바람에 좀 틈이 생겼어요. 그러면 요 틈으로 물이 새게 되고요. 물이 새게 되면 그 샌 물이 아래층으로 해서 뭐 좀 약한 곳을 찾아서 물이 똑똑똑 떨어지겠죠. 네, 지금 그렇게 된 상황이고요. 일단은 요거를 좀 깨내고 제가 상황을, 상태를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주변에 있는 타일을 깨내고 나면 얘가 이렇게 쏙 빠져요. 지금 막 머리카락이 장난 아니네요. 얘가 완전히 이렇게 꼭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가지 않도록 어느 정도 이렇게 공간이 딱 맞아야 사실 얘가 이제 여기는 아무래도 이렇게 있다 보면 화장실에 샤워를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때마다 얘를 밟게 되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얘가 조금씩 내려앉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좀 균형을 맞도록 뭐 돌 같은 것도 좀 깔고요. 시멘트를 다시 이제 깔아서 새 걸로 네, 교체를 하도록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원래 이제 건물을 지을 때 들어가 있던 여기 배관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배관 크기에 맞는 유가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 자, 일단 이렇게 넣으면 여기 지금 안쪽에 이쪽에 돌출되어 있는 게 이 구멍 안으로 쏙 들어가야 돼요. 이게 밖, 이게 밖으로 예를 들어서 나와 버리게 되면 물이 밖으로 새게 돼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안 맞는 걸 넣었다고 가정을 하시면 얘가 구멍이 얘가 훨씬 더 크죠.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넣으시면 구멍 밖으로 얘가 나와 버려요. 그러면 물 사용하면 당연히 이쪽으로 새, 새 나가게 되니까 그러면은 뭐 공사 하나 많아져. 네. 그래서 요 구멍은 잘 맞춰 가지고 요 지름 잘 계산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되세요. 네, 이렇게 쏙 넣어 주시면 네, 이제 됐어요. 여기에다가 이제 타일을 잘라 가지고요. 요거, 요거에 이제 딱 맞게 마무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방수 시멘트를 이제 잘 섞어서 여기에다 이제 마무리 작업을 좀 한번 해볼게요.
지금 여기가 이제 작업을 하는 환경 자체가 시멘트도 있고 막 흙도 있고 돌도 있고, 그래서 그게 여기에 사실 들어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이, 어, 네, 스텐 유가를 하나 사시면 이렇게 스티커를 하나 주거든요. 이게 뭐 사용 설명서이기도 하지만 얘를 이렇게 떼셔 가지고요, 여기다 붙여주세요. 이렇게 네, 붙여놓고 작업을 하시고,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되면 그때 떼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뭐 시멘트라든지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겠죠. 자, 일단 타일을 한번 잘라 볼 건데요. 이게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원래 타일을 자르는 전용 커터라고 있어요. 이게 먼지가 좀 날리기 때문에 네, 마스크를 좀 쓰고 진행을 할게요. 어, 네, 정확한 위치 한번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얘로 작업을 할 거예요. 근데 생각보다 먼지가 너무 많이 나요. 그래서 어, 가급적이면 야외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제일 좋고요. 뭐 여의치 않으시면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자르겠습니다. 네, 이 막 먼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꼭 주의하시고 작업하시고요. 이제 얘를 타일을 자르고 나면 이 절단면이 굉장히 뜨거워요. 이거 꼭 주의하셔야 되세요. 원래 붙어 있었던 이 시멘트나 타일 찌꺼기 같은 게 붙어 있으면 이제 새 타일 작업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네, 지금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뿌옇게 보실려나요? 네, 지금 저도 막 털이 완전 돌가루가 묻어가지고 네, 원숭이처럼 돼버렸어요. 자, 일단은 타일은 저희가 미리 다 잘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볼 건데, 시멘트 일단 배합을 좀 할 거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반적으로 이제 뭐 철물점이라든지 동네에 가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는 백시멘트고요. 보통 뭐 한 이천 원, 이천 원 정도면 아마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즘 홈플러스에도 이거 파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한 봉지 다 들어가진 않을 것 같은데 타일이 한 장이라 일단은 부어주고요. 자, 그리고 자, 얘는 완결 바르다라는 제품이에요. 이름이, 상품 이름이 바르다라는 제품이고요. 얘는, 어, 시멘트 액체형 방수제예요. 말 그대로 방수를 위해서 쓰는 거고요. 네, 원래는 이제 시멘트, 백시멘트 작업을 할 때 보통 물을 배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, 오늘은 이제 물이 새면 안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근데 이걸로 섞어서, 어, 네, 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단 한번 잘 흔들어 주시고 하시고요.
네, 조금씩 부어가면서 어, 농도를 맞춰 가지고 섞어 볼게요. 꼭 장갑 끼고 작업하세요. 시멘트 알갱이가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꾹꾹 눌러서 잘 배합해 주시면 좋습니다. 어느 정도 배합이 잘 됐고요. 자, 이제 타일이 들어갈 공간에 시멘트를 좀 채워 줄게요. 일단 시멘트를 좀 채워야 되니까 기존에 있던 흙을 조금 긁어내고요. 네, 시멘트를 채워 넣으시고 그 다음에 타일을 위치에 잘 맞춰 가지고 넣어주세요. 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스펀지로 싹 닦아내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니까 조금 남게 이렇게 넘치게 나왔어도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작업하시면 되세요. 근데 너무 많이 넣었네요. 네, 잘 마무리가 됐고요. 이제 스펀지로 닦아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닦아낸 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흐르는 물에 그냥, 어, 씻어내시면 금방 잘 씻겨, 씻기고요. 가급적이면 물은 좀 틀어 놓으시는 게 좋으세요. 네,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가 다 됐고요. 네, 지금은 일단 육안으로 보시기에, 어, 타일 오늘 이제 붙인 주변으로 혹시 이제 뭐 구멍이 없는지 그거 잘 살피셔가지고, 아, 마이크를, 마스크를 썼더니 숨이 너무 차요. 어, 혹시 흠이, 홈이 있으면 이쪽 구멍으로 이제 또 물이 또 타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거 주의하셔서 한번 꼭 마지막에 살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잘 붙었는지 얘를 꾹꾹 누르면 얘가 아직은 흔들려요. 움직여요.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아직 시멘트층 자체가 아직 안 굳었기 때문에 얘를 꾹 눌러버리시면 쑥 들어가 버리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다 마를 때까지, 저희가 이제 권해드리는 시간은 이십사 시간 정도 그렇게 이제 비셨을 때 이렇게 작업하시고 꼭 말리고 나서 화장실 뭐 샤워를 하신다든지 물을 사용하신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오늘은 네, 화장실 바닥에서 이제 틈이 생겼을 때 이렇게 네, 대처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, 사실은 이거는 좀 극단적인 경우예요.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사실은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인데, 얘를, 어, 틈이 이렇게 생기면 지금 아까 저희가 이제 눌러봤을 때는 공간이 좀 있어서 타일 자체가 조금 이게 밑에 아예 뭐 이제 받쳐주는 흙이라든지 모래가 없이 그냥 텅 빈 공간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득이하게 타일을 깨냈었던 작업이고요. 가정에서는 그 틈이 있으면 이렇게 실리콘으로 이렇게 둘러주시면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공사예요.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 원룸이었습니다.